이쪽 그라인더에서 보시면은 모든 그라인더는 F, fine이랑 coarse, C 이렇게 있습니다. 줄여서 F랑 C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F 쪽으로 가면은 이제 원두가 곱게 갈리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원두가 굵게 갈립니다. 이 둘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 C는 이제 원두에서 산미가 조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쓴맛이 내려가고 바디감이 줄어듭니다. 대신 C 쪽으로 넘어가면은 추출의 시간초도 이제 많이 바뀌겠지만 부정적인 맛이 나오는 특성 같은 경우는 이제 텅 빈 맛, watery한 맛, 그 다음에 뭐 콩 마른 향이나 이제 풀 비린내 그런 것들이 나오고요. 입안에서 섭섭함이 좀 많이 남습니다. 주로 약간 비린내가 많이 나니까 만약에 내 원두에서 어 비린내가 좀 나는데 어 풀 향이 좀 나, 아니면 어 콩 좀 마른 비린내가 나 하면은 분쇄도 세팅이 맞더라도 이제 곱게 바꿔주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F, 이제 고온 쪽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원두가 곱게 갈수록 쓴맛은 올라가고 바디감도 올라갑니다. 대신 산미가 내려가는 편이고요. 이제 고온 쪽으로 많이 갔을 때는 탄맛, 아린맛, 한약같이 찌르는 쓴맛, 그 다음에 떫은 맛이 느껴지는 편인데요. 여기서 많이 문의 주시는 내용들 중에서는 찌르는 듯한 쓴맛이 난다 그래서 보통 그거를 산미, 이제 샤워하다고 많이 느껴져가지고 추출초는 맞고 곱게 돌렸는데도 산미가 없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찌르는 듯한 쓴맛이 나오는데 아린맛이 살짝 나온다면 의심을 해보시고 굵게 조금 조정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F로 갈수록 추출의 시간대는 늘어나는 편이고요. 그리고 C로 갈수록 이제 추출의 시간대는 짧아지는 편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 맛을 보시면서 유연하게 세팅을 조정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라인더의 날 같은 경우는 이게 다른 그라인더들 보면은 초점이 이렇게 한 칸씩 있을 거예요. 그거를 돌려도 얘네들은 예민해서 많이 많이 돌아가니까 조금씩 한 잔씩 내려보면서 추출을 잡아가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